아, 뭐 날로 먹어도 맛있을 나이네. 오늘 난 웅이를 먹을 거야. 사랑해요. 맛. 아이, 아직 웅이가 안 왔어요. 사실 잠을 좀 못 잤어요. 웅이 만날 생각에 설레서. 근데 나 10시부터 일어났다고. 나 6시엔가 잤거든. 10시 반에 일어나서 준비해가지고 지금 왔다고. 우리 웅이 기다릴까봐. 근데 개아스케. 나 항상 남자 기다리게 했는데 남자 기다리는 것도 오랜만이네. 웅이 연하고 이제 또 너무 귀엽고 또 이제 살짝 맛이 나는 스타일이어서 늦지 않으려고 진짜 아침부터 어제 술 마셨는데 일어나서 혼자서 화장했거든요. 오늘 개새끼 쪽잠 자다가 지금 아까 일어났대. 가쪼 같은 애가 늦었으면 나 그냥 약속 파토내고 갔지. 웅이니까 괜찮아. 웅이가 몇 살이지? 25살. 너무 좋다. 아, 여기 스시집이거든요. 아, 뭐 날로 먹어도 맛있을 나이네. 좋았어. 그나저나 언제 오냐고. 언제 오냐고. 그래서 곱빼기 사이즈로 했어. 나의 웅이를 위해서. 근데 왜 안 오냐고. 웅이 없으니까 웅이 뒷담 좀 가서 아, 연락이 너무 안 돼. 너무 바빠가지고. 아, 바쁜 남자 너무 섹시한데 연락이 너무 안 되더라고. 웅이 귀여운 게 뭔지 알아? 웅이 생일날 막 연락을 했어. 웅아 뭐 갖고 싶은 거 없어? 또 그럴 때 이제 막 그러다 한 번씩 카톡은 한단 말이야, 웅이랑. 근데 그러면은 귀여워요, 아주. 막, 아, 누나 보고 싶어요. 안 본 지 너무 오래됐죠. 아, 언제 보죠? 그래. 누나는 언제든 괜찮은데 우리 언제 볼까? 카톡 없어. 셀기꾼이라니. 지금 방송 중에 찍은 건데.
안녕하세요.
여보 왜 이렇게 늦었어?
저요?
응.
안녕하세요. 와, 이 분위기 왜 이렇게 좋아요?
기다리다 죽는 줄 알았어. 너를 위해 준비했어. 오늘 널 먹으려고.
저요?
아, 근데 왜 여기, 왜 하필 여기예요?
그럼 왜?
아니, 그러니까 여기 오게 된 이유.
여기 그 누나 메이크업 해주는 언니 형부가 하는 데야.
아, 진짜요?
그래서 누나가 여기 예약했어. 너를 위해서.
여기 되게 고급진데.
그러니까 오늘 너가 스시 먹고 나는 이제 먹고 스시를.
네. 오케이. 괜찮아요. 저도 외로운 지 오래돼서. <laughs>
아니 근데 살이 또 빠졌네.
살 이번에 좀 많이 뺐어요. 한 8kg?
오. 아니 바디 프로필은 언제 찍어? 그때 내가 이거 발라주기로 했잖아.
<laughs> 그 서핑 그거?
어어.
저거 진짜 해보고 싶었어요.
너가 안 된다며 시간이 아까.
갈래요? 아니, 안 되는 게 아니라 제가 그 뭐냐 저녁으로 하면 돼가지고 한 번도 안 타봤는데 저는 약간 동물적 감각.
어. 너 서핑 탈 줄 알아? 오늘 젖어도 돼? 좋았어. 제가 오랜만에 남캠하고 이렇게 단둘이 있다 보니까 수줍어가지고.
저희 누나 얼마 만에 보죠?
우리? 그때 루미네 집에서 보고 와.
맞아.
너가 맨날 연락하다가 안 하다가 연락하다가 안 하다가 그러잖아.
저 좀 집에서만 살아가지고 좀 사람을 많이 안 만나서. 근데 누나 만나러 진짜 제가 큰 용기 냈습니다.
네.
네, 채팅창 올려드리겠습니다.
덜 주신 것 같은데? 일단 먹어보고.
응. 신기한 맛 나는데?
맛있다.
그치?
맛있다.
한 번에 빨리빨리 달라 그럴까?
아니, 좋아요. <laughs> 미녀랑 같이 드시니까 맛이 두 배 맛있겠어요.
오늘 웅이 자고 갈 거야. 그래 너 지각했으니까 오늘 자고 가야 돼.
누나 집에서요? 네?
<laughs> 힘 빼. 약속했어, 약속했어. 좋았어.
네, 그리고 네 번째로 준비해드린 건 벤자리동 살짝 위쪽에 아부리에서 준비해드렸습니다.
8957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웅이도 동거 키읔 키읔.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초밥 더 달라 그럴까?
초밥이요?
응.
아, 누나 이런 데 더 먹으면 안 돼요.
왜?
안 돼, 안 돼. 딱 정해진 양만. 근데 맛이 너무 고급지다.
근데 진짜 너무 맛있다. 이게 뭐예요?
그 감성돔.
아,
감성이 이제 풍부하다 그래가지고 제가 예, 감성돔이고.
아,
근데 진짜 감성이 풍부해서 저는 장난이죠. 얘한테.
맞아. 그 물고기는 원래 감성 풍부한 물고기야.
아, 진짜요?
그래서 잘못 잡으면 죽잖아. 그래서 회도 못 쳐.
에이.
진짜 원래 감성돔이야. 참돔은 참에서 참돔.
오케이.
헉, 우와.
계란초밥 준비해.
우와. 너무 신기하다. 여러분, 계란초밥이에요. 계란이 왜 이렇게 달지? 너무 맛있는데? 뭐 제일 좋아해? 음식? 빵?
저 입맛이 바뀌었어요. 원래 무조건 패스트푸드 막 치킨, 피자 이런 거였는데 제가 요즘 유튜브 맨날 집밥 먹으러 많이 다니다 보니까 입맛이 진짜 바뀌었어요.
어, 응, 응, 응.
저는 막 혼자 있을 때도 치킨, 피자 이렇게 먹으면 무조건 밥 먹어야 돼요. 다 먹고 난 후. 아니면 계속 허기져요. 무조건 밥 먹어야 돼요. 무조건.
이거 살구식이래. 살구식 푸딩?
푸딩이요?
응.
맛있다.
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비 오는
여기 TV도 나와.
오.